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5월달 온가족 예배가 있는 주일이어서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온가족 예배들 못 드린 친구들이나 아니면 따로 중고등부 예배 설교 영상을 우리 원하는 친구들 위해서 우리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인데요. 우리 먼저 본문 같이 읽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3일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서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예수의 어머니도 그곳에 계셨고 예수와 제자들도 그 결혼식에 초대받았습니다. 그런데 포도주가 다 떨어지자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께 와서 포도주가 다 떨어졌구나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어머니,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관계가 있다고 그러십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무엇이든 그가 시키는 대로 하라. 가까운 곳에 돌 항아리 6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유대 사람들의 정결의식에 쓰이는 것으로 각각 물 2, 3 메트레테스 들어가는 크기의 항아리였습니다. 예수께서 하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항아리들의 물을 채우라. 그래서 그들은 항아리마다 물을 넘치도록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물을 떠서 잔치 책임자에게 갖다 주라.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잔치 책임자는 물이 변해 된 포도주를 맛보았습니다. 그는 그 포도주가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했지만 물을 떠온 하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잔치 책임자는 신랑을 불렀습니다. 그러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구든지 처음에는 맛 좋은 포도주를 내오다가 손님들이 취하면 덜 좋은 포도주를 내는 법인데 당신은 가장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군요. 예수께서 이 첫 번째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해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자 예수의 제자들이 그를 믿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는 어머니와 동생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셔서 그곳에서 며칠 동안 머물러 계셨습니다. 오늘 제목은 붉은 잔에 담긴 사인입니다. 오늘 표적은 예수님께서 공생애에서 처음 행하신 표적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와 능력을 드러내줍니다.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이 표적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행해진 게 아닙니다. 이 표적을 볼 수 있는 사람은 한정되어 있었고 그 수도 엄청 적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표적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려 하셨는지는 분명히 드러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의 정체성을 보여주려 하셨습니다.
이 표적이 행해지는 상황은 꽤 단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혼인잔치에 초대받아서 오셨습니다. 정황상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단순한 하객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가족이 신뢰하는 사람, 결혼하는 가족이 신랑이나 신부가 신뢰하는 사람이나 또는 가까운 친척 또는 친구로서 이 잔치를 거두는 일을 하면서 도와주는 일을 하면서 하객으로 참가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단순한 하객이었다면 어머니 마리아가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사실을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하객, 그냥 잔치에 참여하려고 온 사람들이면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는지 먹을 게 떨어졌는지 먹을 게 넘쳐나는지 알 수 없죠. 하지만 거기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점점 사람 수가 늘어나고 마시는 포도주가 늘어나는데 남겨진 포도주가 없으면 당연히 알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당시에 이제 팔레스타인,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 팔레스타인의 포도가 아주 흔한 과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포도주도 흔했습니다. 포도주는 음료였을 뿐만 아니라 약품이나 방부제로도 쓰였습니다. 분명한 것은 성경에서는 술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포도주는 이 유대인들이 목을 축이는 음료로 혼인잔치 때도 제공되던 그런 음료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잔치의 준비가 부족했다거나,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 올지를 맞춰서 사람이 100명이 온다 그러면 100명분 아니면 100명분 이상 150명분 정도의 넉넉한 포도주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100명을 올 것을 예상하고 한 150명분의 포도주를 준비했는데 그보다 훨씬 많은 150명, 200명의 사람이 와서 그것보다 많은 하객이 와서 포도주가 부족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가 부족한 상황을 알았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께 왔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다가와서 포도주가 떨어져 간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되게 담담하게 이야기합니다. 호들갑스럽게 아들 예수야, 포도주 떨어졌는데 어떡하지가 아니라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담담히 얘기합니다. 마리아는 이 신랑이나 신부 아니면 신랑이나 신부 측, 이 혼주 측이 곤란해지는 것을 막고자 예수님께 개인적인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이 혼인잔치에 아마도 포도주가 떨어지면 문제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 마리아가 개인적으로 부탁을 한 것이죠. 마리아는 예수님께 포도주를 좀 더 사오라고 돈을 주거나 가능한 해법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마음속에 염려를 말하고 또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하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마리아는 사라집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머니에게 아직은 내 때가 아니다. 그게 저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아직은 제 때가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이 아직 기적을 보여줄 때가, 표적을 보여줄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이런 표적이나 기적이 언제 일어나야 할지 정확히 인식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친절을 베푸시는 것으로 표적을 시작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표적을 행하게 됩니다. 커다란 항아리들, 예수님께서 쓰기 전까지 그냥 사용하지 않은 채 비어있던 그 항아리들, 예수님께서는 어떤 그 이렇게 마법이나 뭐 이런 것을 행할 때처럼 뭐 주문을 외우거나, 우리가 마술쇼에서도 자주 볼 텐데 뭐 주문을 외우거나 뭐 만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하인들에게 항아리를 물로 채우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다 채운 다음에 그 떠서 잔치에 갖다 주라고, 잔치 책임자에게 가져다 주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물을 채우고 맛보도록 전달하는 사이에 그 물은 포도주가 된 것이죠. 그냥 포도주도 아니고 아주 좋은 포도주였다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임자는 아마 직업상 많은 포도주를 맛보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맛본 후에 신랑에게 아주 좋은 포도주를 왜 이제까지 두었냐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초점은 예수님께서 좋은 포도주를 만드셨어가 아닙니다. 결국 우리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향하여 창조되었으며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 아버지가 보시기에 좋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보다는 그것을 누가 보았는지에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기적을 본 사람은 소수라고. 기적을 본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하인들이었습니다. 하인들 처음에 그 물이었다는 거 다 알죠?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물이 떠왔으니까. 그리고 물을 갖다 준 사람도 하인들입니다. 근데 그 물 갖다 줬는데 갑자기 어떻게 됐죠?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기적을 본 사람들 신랑도 아니었고 그 책임자들도 아니었고 바로 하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기 정체성을 처음으로 계시하신 대상이 바로 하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 누구인지를 알게 될 자를 스스로 결정하셨습니다. 오로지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만이 예수님에 대해 정확하게 아셨고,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 누구에게 그 자신의 정체성을 알릴 것인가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첫 기적, 이적, 표적을 행하셨을 때 하인들과 제자들만이 그 표적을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표적을 행할 때 하인들과 제자들에게만 보이기로 작정을 하신 거죠. 선택하셨고 그렇게 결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적은, 표적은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마술쇼 뭐 이런 거 요즘에는 자주 볼 기회가 없는데 옛날에는 진짜 많았는데 마술쇼 중에 그런 거 있어요. 톱으로 사람 몸을 반으로 자르거나 아니면 뭐 사람 통속에 막 칼로, 엄청난 칼로 막 이렇게 찔러 넣거나 이런 걸 하죠. 그렇죠? 그리고 막 톱으로 자른 사람을 다시 이어 붙여주고 칼로 막 찔렀는데 칼 다 빼면 사람 멀쩡해 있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속임수라는 거 알죠? 그냥 그건 봐도 어떤 속임수가 있을 거야. 어떻게 정확한 속임수인지 몰라도 아, 저거 어떤 속임수가 있을 거야 라는 거 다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손놀림도 없었고 손장난도 없었고 뭐 특별한 조명 효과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포도주에 맛나는 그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어떤 재료를 넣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부족했습니다. 예수님 물을 항아리에 담으라고 명령했고, 그리고 물을 그 항아리를 가져다 주라고 했을 때 물이 포도주로 변하여 정말 질 좋은 포도주로 변화된 것입니다. 이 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영광과 거룩함이 완전한 포도주를 통해 계시된 것입니다. 그렇죠? 그 과정은 되게 단순해요. 그냥 아까도 얘기했듯이 예수님이 하인들을 시켜서 물을 떠오라고 했고 그 물을 가져다 주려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질 좋은 포도주로 변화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자기 때가 아직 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마리아가 부탁했으니까 아직 내 때가 차지 않았다고 얘기하지만 결국엔 어떻게 하나요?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람들을 어루만져 주셨고 사랑으로 돌보셨고 도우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도 개인적으로 우리의 필요를 이야기하기를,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얘기하기를 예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관심이 많으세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너무 관심이 많으셔. 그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로우시고 우리를 돕기에 능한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필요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염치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저 이거 필요해요. 예수님 저 필요해요. 예수님 저 이거 도와주세요. 아니면 이렇게 해주세요.
혹시 아직 중간고사를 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이라도 예수님 앞에 나와서 아, 예수님 저의 지혜와 명철을 주세요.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지혜와 명철을 주세요. 아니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부분이 잘 생각나, 이 부분이 잘 이해되지 않는데 이 부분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학생 친구들은 알고 있을 텐데 지난주 지지난주 나와서 목사님이랑 같이 이야기한 친구들 알고 있을 텐데 우리가 요즘에 1분 기도하기, 하루에 1분 기도하기 우리 목사님이랑 약속했는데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1분 기도하기 할 때 이런 필요를, 우리의 필요를 한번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 필요를 들어주실 거예요. 오늘 그 예수님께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어머니 마리아의 필요를 듣고 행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필요를 듣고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 좋아하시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이유, 아까도 얘기했듯이 처음부터 얘기하고 시작할 때부터 이야기했듯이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정체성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능력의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낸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알지 못했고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따르는지도 알지 못했던 하인들, 그 하인들이 가장 먼저 그 표적을 본 거잖아요. 그 하인들이 이 표적을 체험함으로써 아, 예수님께서 능력의 예수님이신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아, 저런 능력을 갖고 있는 예수님이시니까 제자들이 따라다니고 사람들이 따라다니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아, 예수님 좀 더 궁금한데? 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기적을 보고. 또 제자들도 봤죠. 제자들도 함께 있었으니까 제자들도 분명히 봤을 것입니다. 제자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했던 사람들이었죠. 이 표적을 통해서 어떤 것을 보았냐면 제자들은 아, 이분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그 메시아가 맞는구나 라는 것을 제자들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표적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그 표적을 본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살던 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셨죠. 그러면서 난 이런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난 능력의 예수님이야 라고 드러내셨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 예수님이 안 계시잖아요. 그렇죠? 물론 우리와 동행하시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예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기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말로 예수님이 나에게 어떻게 오셨고, 예수님이 어떻게 나를 부르셨고, 또 예수님께서 어떻게 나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켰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과 얘기하다가 깊은 대화를 할 때 한번 이 친구가 예수님 모르는 친구라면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 이야기를 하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과 같은 신기하고 놀라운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듣던 친구들이 아유 뭐 그렇게 어떻게 변해, 아 예수님 안 살아 안 계셔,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 어떻게 믿어 라고 하지만 여러분들의 그 진솔한 대화가, 진솔한 말이 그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말을 통해서 예수님을 그 친구들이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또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동할 때 조심해야 되고 또 특정한 때에 특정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행동을 통해서 주변 친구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할 것 같은지, 또 예수님을 중요한 분으로 생각할까? 아니면 그냥 예수님을 별 가치 없는 사람으로 생각할까? 내가 이 행동을 통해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아니면 오늘 내 행동을 통해서 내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는 행동을 했을까? 아니면 그렇지 않은 행동을 했을까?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표적을 통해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 표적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하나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 우리가 나아가서 모든 걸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의 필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예수님, 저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하나님, 저 이런 능력을 주세요. 저 이런 거 꼭 필요합니다. 라고 꼭 한 번씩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1분 기도, 이제 고등학생 친구들도 이 영상을 보는 고등학생 친구들도 했으면 좋겠는데, 하루에 1분 기도, 그냥 정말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그 시간에 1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조용할 때, 뭐 잘 때 해도 돼, 자기 전에 해도 좋고, 아니면 일어나서 해도 좋고, 1분 기도. 네, 1분 너무 짧은데 아닙니다. 여러분 해보시면 압니다. 1분도 상당히 깁니다. 1분 기도를 할 때 우리의 필요, 나의 필요를 이야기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야 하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닮아가는 것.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과 닮아가려고 애쓰잖아요. 우리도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어떡하나요? 예수님의 삶이 어디 제일 많이 적혀 있어요? 맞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의 삶이 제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성경을 우리가 읽고 또 묵상하고 배우는 것에 더욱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영적 교제를 해야죠. 그럴 때 우리의 삶과 행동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기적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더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을 통해서 우리가 이 두 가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예수님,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기적이 되기를 원하는 예수님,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알리기 원하시는 그 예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아서 예수님을 더욱더 열심히 전하고 또 예수님께 우리의 필요를 이야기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어린이 주일로 온가정 예배를 드려서 우리 영상으로 이렇게 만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만남 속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을 보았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 정체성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능력의 예수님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그 예수님의 기적이 되어서 우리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나는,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능력의 예수님이심을 알아가는 그 귀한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예수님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 다른 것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벌써 5월달이 되었습니다. 벌써 올해도 3분의 1이라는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머지 우리 3분의 2의 시간 동안 더욱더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이 모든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특별히 학교 공부하고 또 수업 듣고 또 그런 모든 일들을 잘 해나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